안녕하세요. 장병길입니다. 오늘 소개할 시는 가족을 사랑이나 연대가 아니라 떼어낼 수 없는 가난과 생의 점착성으로 끝까지 밀어붙인 이천이십육 년 경상일보 신춘문예 시 당선작입니다. 끈끈한 가족, 최윤정. 끈끈이에 몇 마리 파리가 붙어 있어요. 저건 죽음도 오점일 거예요. 엄마도 끈끈이에 자주 붙었죠. 한 발을 떼면 또 다른 발이 들러붙었어요. 검버섯 얼룩덜룩한 팔다리를 가난에서 겨우 뜯어내고 나면 골방의 수채 구멍에서 아버지가 기어나와요. 놀라서 뜨거운 물을 끼얹어요. 아무리 봐도 익숙해지지 않는 것들이 있죠. 다리가 너무 많거나 너무 긴 것들은 슬퍼요. 아무데나 자꾸 매달리고 싶어 하죠. 엄마는 내 등에 올라타기도 해요. 깍지 낀 손가락을 떼어낼 때마다 왜 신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죠. 뒷덜미가 잡힌 것처럼 목이 움츠러들어요. 핏줄을 선택할 수 없다는 건 벌칙 같아요. 기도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것도 있죠. 두 귀가 왼쪽으로 비틀어진 개는 앞발을 모으고 누워 하루 종일 잠만 자고요. 나는 귀퉁이가 해진 아버지를 모아 새로 아버지를 만들죠. 반듯해진 그는 이력서에서 나오자마자 다시 너덜너덜해지네요. 속옷을 또 뒤집어 입었네요. 킥킥. 당신이 몰래 꽃씨를 뿌리고 다니는 건 비밀로 할게요. 우리 가족도 뭔가 하나쯤은 함께 할 수 있잖아요. 엄마가 밥통 속 환한 빛을 바닥까지 끌고 담아요. 우리는 설익은 십자가들을 골라내어 거론 옆에 모아두었죠.
기도를 열심히 하면 울기도 하잖아요. 집 구석마다 곰팡이가 단란하게 피어있는 오늘 밤이 꼭 그런 기분이죠. 누군가 밟고 지나간 반지하의 하늘이 창으로 밀려들어요. 우리는 각자의 벽에 들러붙어 삭삭 눈이 부신 쪽으로 밤새 빌었어요. 김사인 심사위원의 심사평을 보겠습니다. 영화 기생충을 연상시키는 가난한 도시 가계의 비참을 가볍고 쿨한 터치로 오히려 더 아프게 새겨내는 당선작은 놀이인 듯 탐구인 듯 생각과 말을 풀고 거두어가는 솜씨가 이미 신인답지 않게 유려하고 자연스럽다. 훌륭한 당선작을 얻게 되는 것은 말할 나위 없이 기쁜 일이지만 그 노련함과 무르익음이 오히려 염려스럽다는 군말을 굳이 덧붙여 두고자 한다. 이미 충분히 노련하여 더 어떤 열정이 시인 내부에서 동원될 수 있을지, 그리하여 시와 삶의 자기갱신에 나설 수 있을지. 저스러운 바다. 챗지피티의 해석을 보겠습니다. 단지 참조 바랍니다. 가족은 사랑이 아니라 떼어낼수록 상처가 남는 점착물처럼 그려진다. 가난과 혈연은 선택 불가능한 운명으로 혐오와 연민을 동시에 불러온다. 신과 기도는 구원의 장치가 아니라 버티기 위한 생활기술이다. 잔혹한 이미지들 속에서도 웃음과 사소한 비밀이 숨을 붙인다. 이 시는 극복을 말하지 않고 아직 여기 있음을 증명한다. 그래서 불편하지만 현실에 가장 가까운 가족의 초상이다. 끈끈한 가족, 최윤정. 끈끈이에 몇 마리 파리가 붙어 있어요. 저건 죽음도 오점일 거예요. 엄마도 끈끈이에 자주 붙었죠. 한 발을 떼면 또 다른 발이 들러붙었어요. 검버섯 얼룩덜룩한 팔다리를 가난해서 겨우 뜯어내고 나면 골방의 수채 구멍에서 아버지가 기어나와요. 놀라서 뜨거운 물을 끼얹어요.
아무리 봐도 익숙해지지 않는 것들이 있죠. 다리가 너무 많거나 너무 긴 것들은 슬퍼요. 아무데나 자꾸 매달리고 싶어 하죠. 엄마는 내 등에 올라타기도 해요. 깍지 낀 손가락을 떼어낼 때마다 왜 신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죠. 뒷덜미가 잡힌 것처럼 목이 움츠러들어요. 핏줄을 선택할 수 없다는 건 벌칙 같아요. 기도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것도 있죠. 두 귀가 왼쪽으로 비틀어진 개는 앞발을 모으고 누워 하루 종일 잠만 자고요. 나는 귀퉁이가 해진 아버지를 모아 새로 아버지를 만들죠. 반듯해진 그는 일렉스에서 나오자마자 다시 너덜너덜해지네요. 속옷을 또 뒤집어 입었네요. 킥킥. 당신이 몰래 꽃씨를 뿌리고 다니는 건 비밀로 할게요. 우리 가족도 뭔가 하나쯤은 함께 할 수 있잖아요. 엄마가 밥통 속 환한 빛을 바닥까지 끌고 담아요. 우리는 설익은 십자가들을 골라내어 그릇 옆에 모아두었죠. 기도를 열심히 하면 울기도 하잖아요. 집 구석마다 곰팡이가 단란하게 피어있는 오늘 밤이 꼭 그런 기분이죠. 누군가 밟고 지나간 반지하의 하늘이 창으로 밀려들어요. 우리는 각자의 벽에 들러붙어 삭삭 눈이 부신 쪽으로 밤새 빌었어요.